안녕하세요. 서울대 영어과외입니다. 오늘은 고1 3월 모의고사 21번 문제 밑줄 친 부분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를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3점짜리 문제인데요. 이게 내용이 조금 문장이 길어서 어렵게 느껴지지만 저희 구문분석 한번 잘 끊어 읽어보면서 비교적 쉽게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Get past the I wish I hadn't done that reaction. Get past 하면은 곁을 지나가다, 통과시키다 이런 거예요. Past 하면은 뒤로 이런 뜻이잖아요. 뭔가를 뒤로 보내버리는 거는 그거를 지나쳐 간다는 얘기겠죠. 이거는 아, 내가 그거 하지 말걸. 아, 나 진짜 그거 안 했었어야 하는데 이러한 반응을 지나가세요. 그냥 뒤로 보내버리세요 라는 거죠. 지금 여기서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거는 과거의 사실을 반대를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뭔가 후회되는 짓을 했는데 과거에 아, 나 과거에 그거 하지 말았었어야 되는데 나 그렇게 행동하지 말걸 하고 후회하는 그러한 리액션, 반응을 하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완료 시제로 쓰여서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던 사실에 대한 반대를 가정하고 있구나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If the disappointment you're feeling is linked to an exam you didn't pass because you didn't study for it, or a job you didn't get because you said silly things at the interview, or a person you didn't impress because you took entirely the wrong approach, accept that it's happened now. 이렇게 길지만요. 저희 잘 끊어서 읽으면 어렵지 않아요. 우선은 이 to 다음에 exam, job, a person 이렇게 세 개가 나열이 됐다는 거, except 앞에까지가 이 if문이라는 것만 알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만약에요. The disappointment, 실망감, 당신이 느끼고 있는 이러한 실망감이요. 연결되어 있을 때요. 뭐에 연결될 수 있냐면 시험이나 혹은 직업이나 혹은 사람 이렇게 세 가지와 연결되거나 연관될 수 있대요. 이러한 실망감이. 여기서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되어서 이 your feeling이 disappointment를 수식해주고 있죠. 당신이 느끼고 있는 실망감 이렇게요. 자, 근데 시험, 직업, 일자리, 사람 이렇게 그런 실망감이 연결이 되어 있을 수 있는데 시험은 어떤 시험이냐? You didn't pass. 당신이 통과하지 못한 시험. 왜냐하면 당신이 그걸 위해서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에 통과하지 못했던 그런 시험. 여기도 지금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죠. 아래도 그 구조가 계속해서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exam을 수식을 해주고 있구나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어떤 직업이나 일자리인데요. 당신이 얻지 못한 거. 왜냐하면 당신이 그 인터뷰 면접에서 뭔가 멍청한 소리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얻지 못한 job, 그 일자리라든지 혹은 어떤 사람인데 당신이 뭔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던 그러한 사람. 왜냐하면 당신이 완전히 잘못된 접근 방식을 취했기 때문에 뭔가 인상을 잘 남기지 못했던 그런 사람. 이거는 지금 시험이든 일자리든 사람이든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게 자기 맘대로 흘러가지 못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실망감이 이러한 감정이 이러한 상황과 연결이 될 수 있는데 근데 이러한 경우에요. Accept, 받아들이래요. That it's happened now. 그거 이제는 일어나버린, 과거에 이미 일어났던 일이라는 거를, 그러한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The only value of I wish I hadn't done that is that you'll know better what to do next time. 자, 여기가 비동사가 동사가 되는 거겠죠. 유일한 가치 뭐예요? I wish I hadn't done that. 아, 나 과거에 그렇게 하지 말걸 이라는 이러한 생각의 유일한 가치는요. You'll know better. 당신이 더 잘 알게 될 것이라는 거죠. 다음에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what to do 하면은 무엇을 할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이러한 후회를 하는 것에 대한 유일한 가치는 아, 미래에 다음에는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다는 거겠죠. The learning payoff is useful and significant. 자, 배움의 이득이나 보상은요. 유용하고요. 중요합니다. Payoff 하면은 이득 보상이라는 뜻이 있어요. This if only I agenda is virtual. 자, 만약 내가 그때 그랬더라면, 아, 내가 과거에 좀 다르게 행동을 했더라면, 뭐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엄청 옛날에 비트코인을 사서 고점일 때 팔아버렸더라면, 약간 이렇게 과거에 대한 했던 혹은 하지 않았던 행동에 대한 후회에 대한 아젠다는요, 허상이고 가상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과거에 돌아갈 수가 없는데 계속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바뀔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virtual 허상에 가상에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Once you have worked that out, it's time to translate it from the past tense to the future tense. Next time I'm in this situation, I'm going to try to blah blah blah. 자, 여기서 먼저 끊어볼게요. 이렇게. Once 하면은 일단 뭐뭐 하면 이라는 뜻이 있죠. 당신이요, 일단 그것을 잘 해결해내면은요. Work out 하면은 해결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과거에 대한 이러한 후회, 이러한 방식을 우선은 잘 극복해내고 나면은요. 이제는 뭐뭐 할 시간입니다. 뭐 할 시간이냐? 과거 시제를 미래 시제로 번역할 때입니다. 라는 건데요. 여기서의 it은 가짜 주어예요. 이 주어 자리를 비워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it이라는 아무 의미 없는 주어를 넣어버린 거고 원래 진짜 주어는 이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으로 나온 이 부분이겠죠. 자, 이렇게 할 시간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it's time to 무엇 해가지고요. 이거 전체를 하나의 숙어처럼 외워두셔도 돼요. 그건 편한 방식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자, 이제는 과거를 미래 시제로 바꿀 시간이래요. 이게 지금 이 위에서 맥락을 파악을 해보면 과거에 대한 후회를 계속 계속 하는 거는 사실 소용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그걸로부터 어떤 있는 가치, 어떤 가치냐면 You will know better what to do next time. 미래에 이제 다음에는 아, 그럼 이렇게 행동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 그렇게 뭔가 미래의 행동을 바꾸는 약간 건실한 방향으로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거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였고요. 자, 근데 여기서 땡땡 콜론이 나오면 이거 뒤에는 뭔가 앞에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를 지금 은유적인 표현으로 썼기 때문에 이 뒤에가 이 앞에 내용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겠거니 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는데, 다음번에 내가 이러한 상황이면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봐야지 라고 과거에 대해서 아, 내가 그렇게 행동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과거 시제를 아, 다음에 나는 이렇게 행동해봐야지 라는 미래 시제로 생각을 바꿔봐라. 그럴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선지를 쭉 봐보시면 Look for a job linked to your interest. 당신의 관심에 연결된 직업을 찾는 것. 지금 linked 해서요. 과거분사로 수동의 의미를 갖는 형용사처럼 이 job을 수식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근데 저희가 단지 직업이나 일자리에만 국한된 그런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된다고 바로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get over regrets and plan for next time. Regret 하면 후회죠. 후회를요, get over 극복하고요. 다음번을 계획해라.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딱 이거죠. 과거에 대해서 뭐뭐 했어야 됐는데 이 생각 벗어나서 미래에는 그러면 이렇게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바꿔라. 그렇기 때문에 답은 2번으로 비교적 쉽게 찾으실 수 있었을 것 같고, 3번 surround yourself with supportive people. Supportive 하면은 약간 지원하고 약간 든든한 지원군 같은 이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스스로를 당신을 잘 지지해주는 사람들로 둘러싸라 라는 건데 지금 이런 얘기도 아니죠. Study grammar and write clear sentences. 문법을 공부해서 명확한 문장을 작성해라. 이것도 되게 뜬금없죠. Examine your way of speaking and apologize. 당신의 말하는 방식을 검토해보고요. 사과해라. 지금 또 사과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기 때문에 답은 2번으로 비교적 쉽게 찾으실 수 있었습니다.